좋은 아침입니다. 문목사의 1분 묵상, 오늘 역대상 6장입니다. 역대상 6장은 레위지파의 가계도입니다. 레위지파의 가계와 그 조상들이 과거에 성전을 중심으로 행했던 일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역대상에는 이스라엘 모든 지파들의 가계가 소개되고 있습니다만 그 중에서도 레위지파에 대해서는 매우 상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레위지파의 가계는 물론이고 그들이 수행한 일들, 그리고 레위인들의 거주지까지 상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12지파 중에서도 특히 레위지파의 가계와 그들의 사역과 거주지까지 이렇게 자세히 기록된 것은 그저 우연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역대기 기자는 레위지파의 가계와 특히 성전을 중심으로 한 예배 사역을 자세히 기록함으로써 포로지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그들 민족이 여호와 하나님께 올리는 예배를 중심으로 한 공동체였다 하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레위지파의 이 기나긴 가계와 사역을 기록하면서 역대기 기자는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이 70년 세월을 이방 나라의 포로 생활을 해야만 했던 근본적인 이유가 무엇 때문이었는지, 바벨론 포로 기간 동안 성전 예배를 드리지 못했던 일이 얼마나 가슴 아픈 일이었는지, 그리고 이제 포로 귀환 이후 무너진 나라를 다시 세우는 일에 있어서 무엇이 우선되어야 하는지, 앞으로 그들이 다시 돌아온 이 약속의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무엇을 그 중심에 두어야 할 것인지를 이야기하고 싶은 것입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하나님께 드리는 올바른 예배라는 것이지요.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공동체였고 예배 공동체가 되어야 한다 하는 것을 역대기 기자는 이 장문의 기록을 통해서 역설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비단 포로 귀환자들에게만 해당되는 말은 아닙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한 의미로 다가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는 길, 혹 흔들리고 넘어졌던 자리에서 다시 한번 일어서서 새롭게 삶을 시작할 수 있는 힘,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 무엇보다도 우선되고 중심에 두어야 할 일은 다름 아니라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입니다. 성령과 진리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이죠. 명심합시다. 그리스도인들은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천국에 가서 영원토록 해야 할 일도 다름 아닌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예배가 아닙니까?
사람이 할 수 있는 많은 일 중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한 예배를 드리는 일보다 가치 있는 일은 없습니다. 나는 예배자이며 우리는 예배 공동체임을 마음에 꼭 간직하고 살아가는 신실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